소재, 독특한 이야기, 네, 로 진행이 되는 작품이어서 약간 만화 같기도 하고 굉장히 독특한 그런 시도들이 많이 들어간 영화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감독님 간단하게 이렇게 인사, 이렇게 소개, 이렇게 영화에 대해서 하시고 잠깐 하시고 그리고 제가 질문 받도록 할게요. 네.
소개요? 네. <laughs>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한테 또 소개를 드리기가 민망한데, 네. 단편이 원래 있었고요. 현철이와 함께 만들었던 단편이 있었고, 그것을 안은미 대표님께서 장편화 한번 같이 해보자고 해서 장편화돼서 이렇게 여러분을 오늘 만나게 되었고요. 네, 영화는 보신 그대로입니다. 그런 좀 약간 독특한 이상한 흐름에 이상한 리듬감을 가진 재밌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고 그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동명의 단편 영화를 먼저 만드시고 나서 그거를 토대로 장편화한 작품이죠.
네.
이 뎀프시롤이라는 제목의 뜻이 정확히 뭔가요?
네. 근데 아까 만화 같다는 얘기도 잠깐 하셨잖아요. 정확히 보신 게 뎀프시롤이라는 게 복싱 기술의 이름이고요. 그게 더 파이팅이라는 복싱 만화책에서 주인공이 필살기라고 하죠. 가장 위험한 순간에 쓰는 기술 이름이에요. 그게 이렇게 머리를 좌우로 막 흔들면서 상대방을 몰아치는 기술인데, 저희 마지막 4라운드 경기장에서 민지의 장구장단의 교환을 밀어붙일 때 그 모습이 뎀프시롤을 한번 저희 나름대로 표현해 본 거고요. 그런 기술적인 이유가 있고 또 병구가 과거와 현재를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모습이 영화상 내용이 그 뎀프시롤 좌우로 흔들리는 것과 약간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뎀프시롤이라는 제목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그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질문, 예.
네, 저는 그 배우님들이 되게 음태구 배우님이 되게 안무 같은 권투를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또 혜리 배우님도 되게 리듬감 있는 장구 실력을 보여줬는데 캐스팅부터 뭔가 약간 보고 그 배우님들을 고려한 건지 아니면은 따로 트레이닝을 제공해서 그거를 트레이닝을 받은 건지 아니면 트레이닝을 받은 거면 그 중간에 혹시 힘든 점이나 뭐 일화 같은 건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태구 배우님의 복싱이라든지 민지 혜리 배우님이 장구, 그리고 또 준영 배우님도 복싱을 하셨고 이설 배우님도 장구를 치셨는데 실제로 하시진 않으셨던 분들이세요. 다 저희 영화를 위해서 준비를 하셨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한 부분이 저희가 프리가 예산이 많은 영화가 아니라서 프리가 길지 않았어요. 그래서 태구 배우님은 2달에서 한 달 반 정도밖에 시간이 없었고, 그리고 혜리 배우님도 실제 장구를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준비를 해주셨고, 그래서 많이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배우분들이. 그래서 저는 괜찮다, 후반에서 편집이라든지 이렇게 사운드 믹싱을 새로 하면은 훨씬 나아질 거라고 안심을 드리고, 막상 현장에서 봤는데 저의 기대치보다 훨씬 이상의 것들을 준비해 오셔서 저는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그 짧은 기간에 배우분들이 다 직접 준비를 하신 겁니다. 저희 영화를 위해서.
네. 그 영화에서 등장하는 그 판소리 복싱이라는 게 이게 창작하신 거죠?
네.
그러니까 네.
그쵸. 판소리랑 복싱이란 건 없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걸 생각해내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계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 뭔가 힌트를 얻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우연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그 단편을 조현철 배우와 함께 만들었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학교에 있었는데 누군가 학교에서 장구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누군가. 그래서 근데 현철이가 당시에 복싱을 자기 배우고 있다고 해서 장구 장단에 한번 복싱 해볼래? 라고 했다가 거기서 시작이 돼서 그게 재밌어서 단편으로 발전이 됐고, 그게 또 장편까지 이렇게 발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또 다른 질문도 받아볼게요. 예, 여기 오른쪽부터 먼저 받고. 네.
아, 영화 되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제 질문은 그냥 좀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영화에 안 나온 사람이 한 분 계신 것 같아서요. 그 민지의 전 남친?
네.
네네. 근데 그분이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게 장면이 이제 편집이 되면서 이제 사라진 건지, 네, 혹시 어떤 장면이었는지.
네. 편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민지의 전 남자친구 장면이 있었는데, 민지가 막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창문에서 고백하고 뭐 얘기하고 자기 이상형 얘기할 때 자기가 약간 나쁜 남자만 만나서 뭔가 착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해서 그거에 대한 작은 씬이 있었는데, 영화 흐름과 시간 러닝타임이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예, 네, 왼쪽에 계신 남자분. 네, 지금 뒤돌아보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궁금한 거는 교회 장면이 매번 나오잖아요.
네.
근데 매번 교회 씬마다 카메라가 항상 같은 앵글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게 어떤 의도가 있었는지 아니면 뭐 어떤 시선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촬영하시는지가 궁금했습니다.
네. 교회가 세 장면이 나오는데요. 저희 영화의 어떤 기둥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단단한 기둥을 세우고 싶었고, 그래서 그 장면마다 앵글을 틀어볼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떤 일정한 세계관, 뎀프시롤이라는 큰 세계관을 그 영화의 시작과 중간과 후반부에 배치를 해가지고 어떤 영화의 기둥처럼 만들고 싶었고, 그래서 앵글도 그대로 쓰게 되었고, 그래서 거의 첫 장면이 박관장과 병구가 교회에서 이상하게 긴 롱테이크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민지가 그 교회에 들어오는 게, 민지는 어쨌든 새로 이 체육관에 들어오게 된 사람이고, 그래서 뭔가 이 저희 영화에 민지도 어떤 일원으로서 저희 영화에 초대하는 느낌으로 주기 위해서 같은 앵글로 같은 박관장의 위치에 민지만 들어오게 그렇게 해서 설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 위에 계신 여자분 질문.
네, 저는 단편으로도 이 영화를 봤었는데 일단 장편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거에 좀 집중을 하면서 하셨는지가 궁금하고, 그리고 그 단편에서는 배우가 조현철 배우가 가지고 있는 색깔과 장편에서 엄태구 배우가 가지고 있는 색깔이 되게 다른데 그걸로 인해서 영화의 톤이 좀 다르게 만들어진 건지, 그리고 장편을 만들면서 또 좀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다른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과정에 있어서 좀 궁금합니다.
좀 어떤 느낌이 다르셨나요? 보셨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좀 단편은 좀 더 정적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좀 더 동적이고 좀 코미디 요소가 되게 많이 들어가고 편집 같은
네. 아, 그래요? 장편이 더 재밌는, 코미디가 더 많은 게 느껴지셨나요?
네, 저는 약간
아, 감사합니다. 그거 제일 걱정이었는데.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좀, 네, 좀 염두하신 부분들이 어떤 게 더 강한지 좀.
아, 네. 일단 그거인 것 같아요. 단편과 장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간이죠. 근데 단편은 어떤 그 판소리 복싱이라는 아이디어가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단편은 어떤 그런 아이디어라든지 어떤 재기만으로 가능한 것 같아요. 15분, 20분이라는 시간을 버티는 것이. 근데 장편은 어쨌든 90분 이상, 100분 이상의 이야기를 끌고 가야 되고 그 관객들을 그 영화를 볼 수 있게 유지를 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단순한 아이디어나 재기만이 아닌 감정선이라든지 어떤 이야기 호흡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 감정선을 구축시키고 장편에 맞는 감정선을 구축시키는 걸 가장 중점을 뒀고요. 거기다가 각 배우분들의 연기가 그런 감정선이랑 큰 기둥을 만들고 거기에 살을 붙이는 방식으로 작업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야기라든지 영화의 전체 감정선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 배우들의 독특한 연기와 독특한 호흡, 독특한 리듬감을 덧붙여서 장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거를 염두에 두고서 만들었고요. 배우들의 차이라고 하시면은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똑같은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거를 다른 연출자가 연출하고 제가 연출하면 영화 결과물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같은 시나리오라도 현철 배우가 연기했을 때와 태구 배우님 연기했을 때는 다른 그 각자 인물의 고유의 색깔이 나와서 묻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시나리오를 썼고 또 태구 배우님 캐스팅돼서 같이 또 얘기를 하면서 시나리오를 또 수정시켜 나가고 발전시켜 나가면서 태구 배우님의 더 맞게 옷을 입을 수 있게 맞춰서 또 제작을 한 영화입니다.
그러면 말씀하셨듯이 전혀 다른 배우잖아요.
네.
근데 캐릭터는 같은 캐릭터라고 봐도 될까요?
네, 이 기존이란 그,
구상하신 병구라는 그 역을 그대로 제가 단편은 보지를 못해서 <laughs> 네네 그렇게 가지고 왔다고 한다면은 이제 이게 배우를 이제 연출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캐릭터화를 시킬 때 이제 분명히 그 배우의 요소도 갖고 오잖아요.
네네네. 네.
원래 갖고 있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면을 조금 뭐랄까요? 엄태구 배우에게서 어떤 면을 조금 많이 보셨을까 이런 생각 궁금하기도 해요.
네, 사실 시나리오, 그래서 전 아까 되게 고맙다고 말씀드린 게 시나리오에서는 좀 더 병구가 더 유머러스하고 단편에서 약간 좀 더 훨씬 너드하면서 얘가 어디로 행동할지 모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태구 배우님과 함께 작업을 하게 되면서 이분과 만나고 대화하고 시나리오를 발전시킬 때마다 이분이 너무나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진실된 사람이라고 할까요? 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진실되신 분이에요. 네, 맑고 투명하시고 그래서 그 요소들이 계속 보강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은 게 저도 이 영화를 해서 그 태구, 그러니까 엄태구 씨가 연기한 그 병구라는 캐릭터가 바보 같아 보이지라기보다는 진짜 너무 순해 보이는 거예요. 물론 순한 캐릭터도 많이 설정이 돼 있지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단편에서 약간 그런 너드적인 그런 느낌이 더 강했다고 하면 이 영화를 보면 진짜 너무 너무너무 착한 <laughs> 그런 게 그 엄태구 배우한테서 굉장히 많이 묻어나와서 이렇게 캐릭터 구축이 됐구나 이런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네, 또 다른 질문 또 받아볼게요. 네, 저 중앙에 계신 네, 두 분이 동시에 손을 드셨는데 사이좋게 <laughs> 먼저 왼쪽에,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왼쪽에 계신 분부터 먼저. 네. 네. 먼저 하세요. 마이크 잡으셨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잘 봤습니다.
네.
그 마지막 결말 장면을 되게 해피엔딩이라고 느끼고 보긴 했는데 다 보고 나니까 앞에서 그 꿈을 꿨다는 묘사가 자꾸 나오잖아요. 이게 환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병구의 정말 현실인지 아니면 그것마저 병구의 꿈일 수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시나리오 때부터 많이 들었던 얘기였고요. 그래서 항상 제가 반대로 여쭤봤었어요. 어떻게 읽으셨냐고 그러면은 난 거의 50대 50으로 갈렸던 것 같아요. 누군가는 이것이 해피엔딩으로 잘 행복하게 잘 끝났네 얘기해 주시고, 어떤 분들은 이거 너무 슬프다고 병구의 환상으로 이렇게 끝나는 게 영화 너무 슬프게 끝나지 않냐 이런 얘기도 들었었어요. 근데 저에게는 사실 그것이 현실이던 환상이던 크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그거에 따라서 결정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것이 해피엔딩이던 병구의 환상이던 중요한 것은
네,
네, 병구가 새롭게 시작을 한다는 게.
네, 그런 질문이 나올 수 그러니까 그게 사실 이제 그쵸. 여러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장면을 보면은 그 영화가 생각이 났어요. 테리 길리엄의 브라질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여인의 분노라는 <laughs> 제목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거기 보면은 완벽한 환상 속에서 끝이 나는데 현실은 굉장히 절망적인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도 좀 비슷하게 본 것 같기는 한 게 이제 오히려 저는 좀 그런 느낌을 좀 더 받았던 것 같은데 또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해피엔딩으로 보실 수도 있겠죠. 네, 네. <laughs> 그 영화의 흐름상 저는 이제 앞에 쌓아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또 다른 질문 받아볼게요. 예, 예. 아, 옆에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그 영화 잘 봤고 있습니다. 그 병구가 마지막에 내내 복싱에서 당하다가 이제 민지랑 이제 앙상블을 맞추면서 판소리 복싱을
네네.
하잖아요.
네.
그게 거의 살풀이 춤처럼 막 오버 떨고 하는 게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살풀이 링 위에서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한 뒤에 그 살풀이 춤을 하는 게 약간 더 이상 교환과의 승부가 중요하다 이게 아니라 그냥 복싱에서 자신이 하고 싶었던 퍼포먼스를 하고 내려온다는 느낌이었는데 그랑 맞물려서 이제 마지막 어퍼컷을 올릴 때 교환의 관자놀이를 비껴가잖아요.
네. 네.
그게 약간 사실 그 전까지는 완전히 병구가 승기를 잡고 있었고요. 약간 거기서 질문이 살풀이를 끝내고 이 교환을 좀 보내준다. 어차피 나는 할 거 다 했으니까 미안한 마음에 봐준 거예요? 아니면 제풀에 나가 떨어진 건지.
아, 봐줬다기보다는 병구에게 이 시합이 승패가 중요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병구가 과거에 이루지 못했던 꿈, 어떤 그것을 그냥 판소리 복싱이라는 걸로 뭉뚱그려서 표현을 했고, 아까 정확하게 보신 것처럼 영화에서 계속 병구가 과거에 이루지 못했던 것들의 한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고 병구 스스로에게 그것을 링 위에서 발산시키는, 정확하게 보세요. 그거를 자기가 마지막으로 링에서 어떤 한 같은 거를 푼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접근을 하고 그렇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보신 대로 승부가 중요하지 않은 경기였다고 병구 스스로에게는 그렇게 생각하고, 져줬다는 표현보다는 제풀에 쓰러진 쪽에 맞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손 잠깐만 다시 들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저는 약간 영상이 궁금했던 게 제 개인적인 느낌은 되게 필름 카메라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게 맞다면 제 생각에는 막 그게 중간에 나오면 뭐 필름 현상도 사라지고 재개발하면서 채권도 사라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막 옛 것이 사라지는 그런 거랑 뭐 연관성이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합니다.
필름으로는 저희 예산에 찍을 수가 없어요. 네, 그게 그런 촬영 감독님이 시나리오를 읽으시고 그 지금 얘기하셨던 거랑 복싱도 사라지는 거고 그 민지도 어쨌든 사진을 좋아하는데 그것도 이제 사라져가는 거고 병구도 치매고 그리고 사실은 좀 설정이 있었는데 이 도시 자체가 재개발하는 도시고 그런 골목들을 좀 더 찍고 싶었는데 아쉽게 못 찍은 면들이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사라져가는 잊혀져가는 것들에 대한 광경을 담고 싶었고요. 그래서 촬영 감독님이 시나리오를 읽으시고 필터보다는 좀 더 약간 저는 입자감이 살 수 있게 후반 작업을 하고 촬영을 또 그걸 염두에 두면서 찍고 옛날 약간 살짝 올드한 필름 느낌이 나게 후반을 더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살렸습니다.
네. 또 질문 받아볼까요? 계신가요? 네.
아, 영화 재밌게 봤습니다.
네.
제가 좀 지금 했던 이야기 약간 좀 했는데 그 사진관, 낡은 사진관이나 그 뭔가 좀 TV 고장 나는 씬도 있잖아요. 근데 그 아무리 시대가 변화도 없어지는 거 안 된다라는 좀 그런 대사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 거 좀 그 영화 속에 그 감독님이 좀 뭔가 좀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지 좀 궁금해서요.
네. 뭐 영화의 메시지라고 하면은 시작은 그랬던 것 같아요. 미안한 마음, 그리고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아쉬움, 그 쓸쓸함 대해서 단편들에서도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장편으로 옮기고 이야기를 늘리고 영화를 또 작업해가면서 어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미안한 말보다는 과거에 대한 미안함보다는 현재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해야 되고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현재를 살아가는 거에 대한 소중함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까 엔딩에서 말씀드렸던 게 그 영화의 시작은 과거에 갇혀서 새롭게 나아가지 못하던 병구가 마지막에 그 바닷가를 걷는 모습이 환상이든 현실이든 어떤가 새롭게 다시 시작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한 발 내딛는 모습에서 저는 어떤 여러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위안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또 다른 <laughs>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질문해 주시면.
예, 영화 너무 잘 봤고요.
감사합니다.
그 코믹한 장면을 이제 막 진행할 때 그 판소리에서 나오는 가사들이 너무 독특하고 그 소리꾼 소리도 너무 독특했거든요. 그 소리꾼 그 가사를 어떻게 또 어떤 분이 만들게 됐고 그 소리꾼하고 또 어떻게 작업이 진행이 됐는지 많이 궁금합니다.
일단 소리 선생님은 아니오 선생님이라는 판소리 선생님이 해주셨고요. 사실은 판소리 음악을 처음엔 쓸 생각이 없었어요. 처음 시나리오 때도 그렇고 편집할 때도 그렇고. 근데 음악 감독님과 대표님께서 그래도 판소리 복싱인데 판소리가 나와야 되지 않겠냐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판소리를 한번 넣어봤어요. 수궁가를 처음에 기본 베이스로 영화에 삽입을 해봤는데 뭔가 장면과 따로 겉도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판소리 선생님과 음악 감독님에게 죄송한데 시간 좀 달라고 한 다음에 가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제가. 그리고 근데 단순하게 판소리 개사를 한다는 게 개사만 바꾸는 게 아니라 판소리가 그 단어 음절 하나하나가 다 높낮이가 달라서 단어 수를 맞췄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 기존 가사의 단어 수에 맞춰서 영화에 맞춰서 개사를 바꾸게 됐습니다.
네, 상당히 이제 독특하게 느껴졌던 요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이렇게 좀 눈에 띄기도 했고 진짜 코믹한 요소를 좀 많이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장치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또 다른 질문 받아볼게요. 계신가요? <laughs> 아, 네.
네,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저 예매할 때 보니까 제목에 뎀프시롤하고 괄호 쳐서 가제라고 적혀 있던데 제목이 확정이 된 건지 그리고 고려 중이었던 제목이 어떤 게 있었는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이게 뎀프시롤 가제가 붙은 이유가 뎀프시롤이라는 단어가 이제 뭐 복싱을 하시고 만화책을 보신 분들에게는 친숙할 수도 있는데 또 그걸 못 보신 분들은 단어가 너무 낯설 수가 있어서 영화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걱정이 들어서 좀 고민 중이고요. 아직 정확히 어떤 게 더 좋을까라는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개봉하시겠지만 이제 개봉할 때는 제목이 바뀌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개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위에 계신 분 손 드신 것 맞죠? 네.
네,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는 건데 이거 이외에도 뭐 차기로 작품 기획하고 있는 거 있으시면 궁금해서 여쭤.
제가 한 번에 두 가지를 못 하더라고요. 좀 이거 하면서 <laughs> 후반 작업하고 시간이 날 때 좀 시나리오 써볼까 뭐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결국 이게 완성이 끝이 나지 않으니까 제가 다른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일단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계획들은 좀 어떤 단편을 한번, 이 영화를 저에게 너무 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고 고됐고 고통스럽고 좀 단편을 한번 쉬어가는 느낌으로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작게는, 또 크게는 제 머릿속에 정확하게 시나리오를 아직 쓰지 않았지만 몇 가지 머릿속에 있는 아이템들을 장편화시킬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딱 다음에 뭘 해야지 이런 생각은 아직은, 네, 영화 완전히 끝나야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쉽지만 예, 관객과에 대한 요것으로 예, 시간 관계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우리 수고해 주신 감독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드리면서 관객과의 대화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혹시.
아, 네네네.
네. <laughs> 네. 네, 영화의 완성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관객분들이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의 영화를 완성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